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약사 친구 이주영 약사입니다. 평소 앓고 있는 질환 때문에 꾸준히 먹고 있는 약들에 대한 궁금한 것들, 헷갈리는 것들, 확인하고 싶은 것들 속 시원하게 답해드립니다. 수면제 의존성에 대한 속설에 대한 오해와 진실. 오늘은요, 수면제는 마약이다, 마약이 아니다. 과연 어떤 게 맞을까요? 정답은 마약이다입니다. 좀 놀라셨나요? <laughs> 대부분의 수면제는 향정신성 의약품에 속하고요. 이는 약의 분류상 마약류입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이란 인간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것으로 만약 오남용할 경우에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생기는 약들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러한 마약류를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제조 및 관리, 유통 과정에서 문제가 있으면 중벌은 물론이고요. 현재는 마약류의 유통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고하는 통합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국에서는요, 마약류 관리를 매우 철저하게 해서 매일 향정신성 의약품의 알약 개수를 반알까지도 정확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면제는 의사도 처방할 때 조심하고 약사도 관리할 때 주의를 기울이고 먹는 사람도 한 번 더 조심하고 먹으라는 의미고요. 필요한데도 쓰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제 수면제가 마약이라고 놀라시는 분은 없겠죠? 앞으로 수면제를 바라볼 때 마약이냐 아니냐 이런 시선보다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하는 약이구나 하고 생각하시고요. 수면제를 사용하는 것은 전문가의 판단에 따라 사용하는 약이다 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질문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